네, 안녕하세요. 부린이TV. 아, 오늘은 주린이 특집입니다. 아, 제가 한 주식을 한지 몇 개월이냐, 한 육, 육 개월? 육 개월도 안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주린이 <laughs> 주식을 시작하면서 동학개미혁명에 아, 일참 동참을 하면서 아, 망한 사례, 아, 잘된 사례를 다 까발려 보고자 합니다. 왜냐면 부동산 이슈가 잘 없어요. 딱히 없어서 지금 뭐 박덕흠 코인 지금 오르고 있죠? 예, 박덕흠 아저씨처럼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까발려 보고자 합니다. 아, 지금 암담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될 줄, 내가 주식 때문에 이렇게 개판이 될 줄 몰랐습니다. 한번 솔직히 까발려, 다 까발려 드릴게요. 다 캡처 떴어요. 저는 농협은행, 농협은행이 주거래은행이라서 농협증권 Q 그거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미국은 미국 증권 주식을 하려면 미래에셋이 짱이라고 합니다. 삼성증권에 다니는 친구가 얘기했는데, 아무튼 저는 그냥 계속 귀찮아서 안 바꾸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국내만 볼게요. 국내만 일단은, 일단 국내만 순자산 오백 한 구십만 원 되고요. 지금 손익이 한 사십만 원 돼요. 근데 이게 제가 그 제 원칙은 아, 손절을 안 합니다. 익절만 해요. 그래서 지금 익절한 것들이 반영 안 된 거거든요. 지금 익절한 거는 뭐 미국 주식까지 하면은 백만 원 넘게 뭐 이렇게 해서 일부는 돈, 용돈 쓰고 일부는 다시 꼬라 박았어요. 지금 뭐 안 반영된 건데, 일단 지금 요 팩, 요 지금 그런 거 반영 안 된 것만 보면은 수익률이 <laughs> 씨발 어우, 마이너스 육 점 삼일 퍼센트. 지금 뭐 제가 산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니까 샀고, 대한항공 이거는 제가 더 내려갈 줄 몰랐어. 아무튼 이거 코로나 시-, 초기 때 샀죠. 워렌 버핏이 항공주 샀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걔가 판 줄 몰랐어. 그냥 갖고 있었어. 나도 팔았어야 되는데. 아무튼 대한항공 갖고 있고요. 현차 다니는 분이 추천해 주셔서 현대차 우, 이거는 뭐 또이또이. 신성통상 이게 탑 텐 가지고 있는 그 있-, 있잖아요. 한국 에스피에이 브랜드, 패션 브랜드. 그다음 뭐 지에스건설도 이거는 남 돈 얼마 안, 뭐 오만 원, 육만 원 그냥 샀고 별 의미 없고. 그래서 지금 여기만 보면은 뭐 난리가 나요. 그래서 지금 아유 씨발 힘들어 내가. 근데 지금 익절한 거는 익절만 육십오만 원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빨간불 올리자마자 괜찮다 싶은 거는 대충 팔았는데 뭐 이만 원, 사만 원. 처음에 제가 맞들린 게, 처음에 제가 주식한 게 이월이네. 육 개월 넘었네. 이월에 초록뱀 미디어에서 비티에스 관련 뭘 만든다 그래서 바로 샀지. 초록뱀 미디어가 옛날에 기억하면은 김경호 그 하이킥 시트콤에 맨날 제작사로 표기된, 그래서 알았거든요 옛날에. 뭐 드라마도 많이 만들었고. 아, 뭐 어디 지금은 무슨 모스트 원티드 거식인가? 그 이상민 소속돼 있는 연예기획사랑 뭐 관계도 있고, 아무튼 뭐 넘어가고. 그 다음 사만 원 땄고 십팔, 만 팔천 원도 따고 뭐 괜찮았어요. 괜찮았고.
근데 보니까 이게 수수료가, 야, 수수료도 농협이 내 돈 구만 육천 원이나 가져갔네. 개놈 새끼들. 아, 난 칠만 팔천 원 따먹었고, 칠만 팔천 원, 칠십칠만 삼천 원. 여기서 뭘 따먹었냐? 뭐 십사만 원, 십오만 원 따먹은 것도 있어요. 십오만 원. 이 역시나 이 카카오네. 육십오만 원어치 샀는데 그게 팔십, 팔십만 원어치 넘은 거. 아유, 깔끔했어요 이때. 그리고 제가 해외 주식은 이게 지금 반영이 안 됐어. 지금 이렇게만 보면 완전 개판이잖아요. 해외 주식도 지금 한 삼백만 원어치 샀는데 지금 손익이 이십팔만 원. 아우, 애플이 왜 이래? 애플이 분할하고 나서 개판이 됐네. 지금 애플에서 지금 십칠만 원 꼬랐고, 엔비디아에서, 엔비디아 그, 에? 아시죠? 그거 인수하고 나서 바로 들어갔는데 지금 십일만 원 까였습니다. 그냥 존버 해야지 뭐. 뭐 언젠가 모르겠지. 또 또람프 아저씨가 재선이 되려면 이 버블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래야 트럼프가 미워도 뽑아주죠. 아, 이놈의 경쟁 잘해. 클린턴이나 뭐 이런 애들처럼. 아씨, 이 상태면 내, 나 같아도 난 바이든 뽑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럭키가 좋았던 니콜라, 이때가 지엠 투자한다고 소문났을 때, 이게 지금 여기에는 반영이 안 됐어. 이거 반영됐으면 저는 이거 이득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하룻밤에 삼십만 원 땄어요. 지엠이 니콜라 투자한다는 소리 듣고 장외시장 분위기도 봐서 바로 우리 황금의 시간 밤 열 시 반이죠. 미국장이 열리는 시간. 이때 바로 바로 사서 새벽 한 네 시 다섯 시 다시 일어나서 장 끝나기 전에 바로 팔아갖고 삼십만 원 따먹었습니다. 니콜라. 그 이후에 뭐 니콜라 뻥이다 뭐 이런 욕이 나왔는데 뭐, 뭐 어때, 난 팔았는데. 아무튼 니콜라, 니콜라 고마워. 애플도 참 고맙네. 애플도 팔십, 팔십만 원 이상. 아, 근데 이때 올랐는데 갑자기 내려갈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제때 못 팔아서 오십, 육십밖에 못 벌었어요. 아무튼 이때 애플이 분할 전이죠. 분할 전에 대박이었는데. 아, 아무튼 제가 큰 덩어리로만 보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내가 너무 늦게 샀어. 아우, 씨발. 칠십육만 원이네 지금. 아무튼 삼성 바이오로직스 백오십, 애플 백오십, 에스케이텔레콤 백오십, 엔비디아 백이십, 백십, 넷마블, 비티에스, 에? 빅히트 내가 그걸 기대하고, 빅히트 분들도 주식 그 거기 카카오게임즈처럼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이런 경우처럼 비티에스 거기 빅히트 다니시는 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우리 사주 혜택은 딱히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우리 사주 갖고 계시는 분이 팔려면 그 퇴, 퇴직 후에 팔아야 되고, 만약에 현업 애가 팔려면 일 년 후에 팔려고 팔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민이 많다 그러더라고. 뭐 내 알바 아니니까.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수익률 공개해 주십시오. 댓글로 좋은 추천주나 아니 망한 사례, 성공 사례 좀 가르쳐 주세요. 저는 그냥 여윳돈 있으면, 어차피 이거 여윳돈 하는 거니까 여윳돈 있으면 그냥 계속 늘려고 하거든요. 나중에 그 망아 저같이 망 지금은 약간 좀 우울하신 분끼리 모여서 과자 파티 같은 거나 합시다. 소주 탁 하고 그냥. 아이씨 안녕.